여성 임원이 상대적으로 수가 적은 것은 여성에 대한 차별의 시선이 우리 사회에 내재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은 아무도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 법안을 통해 여성의 사회 진출을 도모하고 여성의 인식 개선을 제고하며 기업의 이익과 국가 경쟁력을 키워야 합니다.
이것에 대한 충분한 사회적 논의와 그것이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단순히 여성 할당제를 통해서 여성의 일자리 머릿수만 증가하게 된다면 오히려 그 문제는 더 심화되는 것이 아닌가요? 또한 계속해서 실질적 평등에 대해서도 강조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실질적 평등이 인위적이어야 할까요?
진짜 기대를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근데 사실 마지막에 그 결과 발표할 때는 저희 진짜 다 같이 막 1등 하고 싶다고 얘기하고 막 우리 할 수 있다고 얘기할 정도로 계속 그 예선에서 본선, 본선에서 결선으로 가는 단계에서 점점 이렇게 욕심도 커지고 점점 재밌고 해가지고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고 즐거웠고 배운 것도 느낀 것도 정말 많았던 대회였습니다.